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생명의 피. 사람은 만물의 영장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천지를 유산으로 물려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짐승처럼 살면 안 됩니다. 먹고 사는 문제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얼마나 선하게 사느냐, 얼마나 의롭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나의 뜻도 중요하지만 국가의 뜻이 중요합니다. 그렇듯이 국가의 뜻도 중요하지만 하늘의 뜻이 중요합니다. 짐승의 피가 있고 사람의 피가 있듯이 악인의 피가 있고 의인의 피가 있습니다. 어떤 피가 소중합니까? 어떤 피가 생명의 피겠습니까? 손에 피를 묻히는 자가 승리하는 것 같지만 더 큰 좌절과 패배가 예정되어집니다. 피를 흘리는 순간 이미 예정됩니다. 그 예정을 어떻게 피해갈 수 있겠습니까? 짐승에게나 사람에게나 함부로 피 흘리게 하는 자는 피를 피로 찾으신다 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선포하셨기 때문에 자신의 피 흘림의 역사가 있어야지만이 예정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피를 흘렸습니다. 좌절이요 패배하는 것 같지만 큰 승리가 바로 예정되어 버립니다. 죽음의 피가 아니라 생명의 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생명의 역사입니다. 생명은 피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과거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보면 피 흘림의 역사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짐승과 악인에게는 죽음을 부르는 피가 있습니다. 다 같은 피가 아닙니다. 육의 눈으로 보면 동일한 것 같지만 참과 거짓이 있듯이 죽음의 피가 있고 생명의 피가 있습니다. 악인의 피가 있고 의인의 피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죽이는 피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살리는 피가 있습니다. 그 시대의 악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피 흘림의 역사를 감행하셨습니다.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말씀을 유대 땅에 선포하셨습니다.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를 지키고 그 역사를 이어가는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을 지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피 흘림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기독교라는 역사, 진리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완전한 진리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 이후 제자들은 예수님의 피 같은 말씀을 존재케 하기 위해서 피 흘림의 역사를 이어갑니다. 불같은 진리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말씀의 불이 꺼지면 안 되니까, 이어져야 하니까, 번져야 하니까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합니다. 목숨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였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도 지킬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진리의 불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피였습니다. 반드시 피를 흘려야 했고 순교가 필요했습니다. 진리의 불을 지킬 수 있는 주 원료는 바로 피였습니다. 석유 가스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피, 생명의 피를 흘려야지만이 지킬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순교자들의 피가 없었더라면 진리의 불은 지구촌 어느 곳에서 이름 모를 땅에서 꺼져버렸을 것입니다. 강을 건너다 꺼져버리고 바다를 건너다 꺼져버리고 광야를 지나다 그냥 꺼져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